네, 같이 읽겠습니다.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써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아멘. 자리에 앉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함께 나눌 제목은 예수님은 누구신가? 한번 제목을 따라서 하겠습니다. 예수님은 누구신가?
예수님은 누구신가?
프랑스의 한 잡지사에서 이런 질문을 해서 통계를 낸 적이 있어요. 세계적으로 유명한 인사들 100명을 선정을 해서 질문했는데, 지구가 이제 멸망할 때 여기서 만약에 탈출할 수 있다면 꼭 가져갈 수 있는 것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그래서 세계적으로 명사들 100명을 뽑아서 문제를 냈는데 1위가 뭐냐면 이탈리아 토리노 대성당에 보관 중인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 달리셔서 죽으셨을 때 입었던 그 수의, 장례 물품 수의. 2위가 미로의 비너스상. 좀 특이하죠. 이렇게 1위, 2위가 예수 그리스도의 수의, 비너스상 이렇게 대조적인 것을 보였고요. 참고로 유대인들에게 물었을 때는 저들은 여전히 법궤를 아직도 생각하고 있어요. 법궤. 법궤, 잃어버린 법궤를 찾아서 영화도 나옵니다. 그래서 저도 영화 보면 궁금한 게 법궤가 어디 있나? 뭐 독일 나치 히틀러한테 있다가 뭐 그런 여러 유래된 말들이 있는데, 사실은 역사의 하나의 그 잔여물이지 지금은 이미 하나님의 때가 지나간 것이어서 지금 그 법궤는 의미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율법의 시대 지났고 이제 완성으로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보내지셔서 오셨잖아요. 할렐루야. 예수 그리스도가 구원의 완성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런 면에서 유대인들에게는 법궤가 하나님이고 법궤가 구원자로 생각하고 있는 반면에 우리들은 성경 말씀에 따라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생명이고 소망이고 우리의 구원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은 그런 의미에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이 예수를 바라보자. 성경이 오늘 본문이 증거하고 있는 우리 예수님은 크게 두 가지로 설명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믿음의 주. 한번 따라서 하겠습니다. 믿음의 주.
믿음의 주.
믿음의 주,
두 번째는 따라서 하겠습니다. 온전케 하시는 이.
온전케 하시는
온전케 하시는 이.
그렇습니다. 첫 번째 생각할 테마가 바로 믿음의 주입니다. 히브리서 본문이 믿음의 주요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 믿음의 주라고 할 때 이 주가 아르케곤, 이 아르케곤이 아르코에서 나왔는데 아르코가 무슨 뜻이냐면 다스리다, 지배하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주님이 믿음의 주가 되신다고 하면은 이게 무슨 뜻이냐면 내 삶을 실제로 지배하실 수 있는, 지배하셔야만 되는, 지배하시는 분으로 내가 고백하는 신앙인이 주를 주 되게 모시는 거죠. 그 주님이 말만 주님이 아니에요. 정말로 내 삶을, 내 생각을, 내 선택을, 내 결단을, 내 중요한 인생의 여러 고비마다 선택해야 될 때에 그 결정을 주님께 내어 맡기는 것입니다. 주님이 지배하시도록. 사실은 주님의 지배 아래 들어가는 것이 신앙의 과정입니다. 원래 신앙 그리스도인은 우리나라 말로 그리스도인이지만 원래 크리스티아누스라는 뜻은, 이 크리스티아누스는 그리스도의 종된 자들 이런 뜻 아니겠습니까? 주님의 종된 자, 수하들. 주님을 내가 주로 모시고 그의 종된 자로 들어갈 수 있는 것은 주님이 내 삶의 주인 되심을 확실히 아는 사람만이 그렇게 고백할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 예배하신 여러분들은 정말 주님을 여러분의 지배하신 분으로 그렇게 고백하고 계십니까? 그렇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누가 주인 되느냐? 어제 음악회에서 해병대 역전의 용사 우리 부친 장로님과 <laughs> 두 분이 필승하고 어제 공연하셨는데, 제가 군대에 입대했을 때 막 훈련병 때에 잊을 수 없는 것이 육군 대령이 이등병에서는 이등병도 못 따는 훈련병에서 이 바풀택이 막 소대장만 봐도 막 하늘 같은 분인데 육군 대령이 와서 간증을 하는 거예요. 신병들 앞에서. 육군 대령이 아주 신병들 앞에 존칭을 써가며 간증하면서 여러분 삶을 망친 나쁜 옛 주인에서 벗어나셔야 됩니다.
야,
그리고 나를 살리고 나를 가꾸고 생명을 날 지켜주는 참 주인을 만나셔야 됩니다. 그건 목사님도 아니에요. 그냥 그 대령인데 이제 제가 그 훈련병에서 병과는 모르겠어요. 근데 이제 대령 그 군목은 또 따로 계시는데 군목은 아니시고, 군목은 그 당시에 제일 높으신 분이 중령이었거든요. 군목도 아닌 분이 자기 고백을 간증을 하면서 신병들한테 했던 그 말이 잊혀지지가 않습니다. 내 삶을 망쳐놓은 잘못된 주인에서 벗어나고 나를 살리고 지켜주는 그런 주인을 모시는 인생이 되어야 된다. 할렐루야.
아멘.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무리 어려워도 힘들어도 내 삶에 내 생각에 주인 되신 분이 바로 우리 주님인 것을 내가 똑똑히 기억하고 주님께 모든 것을 의뢰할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 교회는 그렇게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가진 자산이 뭐가 있어요? 주님께서 주인 되심을 고백하고 그 주님께 의존됨으로 우리가 교회 이전을 하고 교회 행사를 기획하고 어제 은혜스럽게 너무 잘 마쳤습니다. 하나님 은혜입니다.
야,
그래서 주님을 내가 믿음의 주로 고백한다 할 때에 여기서 강조하는 것은 첫 번째가 주님이 실제적인 내 삶의 지배자가 되게 고백하는 것을 말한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내 열심을 뛰어넘는 것입니다. 사람의 열심을 뛰어넘습니다. 오늘 우리 노 목사님이 기도하실 때에도 어떤 율법이 아닌 그런 은혜를 기도하셨습니다. 아주 저도 공감을 합니다. 많은 사람이 실제적으로 율법적 사고에 갇혀 있습니다. 어떤 교리적이고 스스로 만든 그런 틀, 어떤 사고의 고정관념 이런 게 있습니다. 저는 어제 우리가 행사하면서 이 십자가를 옆으로 뉘어놨지 않습니까? 유 대표가 굉장히 이제 저한테 이렇게 <laughs> 제 생각을 조심스럽게 살펴보면서 이렇게 해도 나쁘지 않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저는 십자가가 이렇게 누워있을 줄 몰랐어요. 그런데 가만히 생각하니까 지난번 교회, 우리 교회 벽면 기억나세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길게 해서 십자가 모양이잖아요. 누워있는 십자가를 천성을 향해 하는 거. 그래서 또 생각을 해봤어요.
Why not? 왜 우리는 안 된다고 생각하지? 그러면 십자가가 뭐지? 이 십자가가 이게 똑바로 고정되어 세워져야 되는 십자가가 뭐예요? 예수님을 달려 죽게 한 로마의 사형 집행도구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아멘.
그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이 중요할까요? 십자가 그 사형 도구가 중요할까요? 답이 나오죠? 제가 선물할 때 그랬어요. 어떤 목사님이 꽃꽂이 하시는 목사님인데 그 꼭 선물을 해놓고 바구니가 너무 좋아가지고 아까워한다고 그래서 제가 그 유명한 얘기를 했죠. 선물 주면서 선택하세요. <laughs> 예, 내용 선물 선택하실래요? 요 포장된 바구니 선택하실래요? <laughs> 그러니까 선물 주세요. 그 바구니 내 거. 이렇게 간단히 해결됐습니다만은 그 생각이 납니다. 여러분, 십자가가 우리 가운데 고정되어 있는 것만이 원래 교과서적인 답은 아닐 것이다. 이 십자가를 뉘어놓고 주님의 고난을 우리가 묵상하고 이것을 내가 마음에 새길 수 있다면 십자가가 세워있던 비스듬히 걸쳐있던 누워있던 이것이 뭐가 중요하겠습니까? 그러나 장로님 이상 되는 분들 열이면 열, 십자가를 세워놓 뉘어놓으면 어떻게 합니까? 이렇게 할 거예요. 여러분 자유로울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말씀은 뭘 전제하고 있냐면 사람의 자기 열심이, 율법화된 열심이 하나님과 나 사이를 가로막고 있는 일이 너무 많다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이스라엘 백성을 마음껏 예배할 수 있는 곳으로 드리기 위해서 출애굽을 계획하시고 인도하시고 가나안 땅에 들이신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자유롭게 예배할 수 있는 그런 크리스티아누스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형식에 얽매 있고 율법에 찌들어져 있고 고정관념에 이렇게 갇혀있는, 그래서 마치 바리새인들이, 바리새파들이 원래는 경건파였다가 스스로 만든 교리적인 틀을 가지고 많은 사람을 올무에 빠지게 했습니다. 그들은 일반 유대인들보다 훨씬 열심히 있었어요. 여러분 질문할게요. 그런 열심이 주님으로부터 칭찬을 받았나요? 저들이 만든 열심이 오히려 많은 사람을 지옥에 빠뜨리게 한다고 주님께 책망을 받았습니다.
그 다음에 예수님 당시에 유명한 사람 있죠. 주님을 배신하고 팔아먹은 제자 누구죠? 가룟 유다. 그 유다가 열심당원이죠. 여러분, 열심당원이 열심이 있겠어요? 없겠어요? 열심히 특심입니다. <laughs> 열심히. 무지무지 열심히 사람들이에요. 제가 어제 행사 끝나고 또 총회 안수식이 있어서 종로가 기독교회관 급하게 다녀왔잖아요. 근데 막 그 집회가 막 있었어요. 막 시끄럽고 막 앰프 소리다가 막 노래 부르고 뭐 하는데 우리 공화당 뭐 이제 박근혜를 사면하라 뭐 이렇게 그쪽 분들이에요. 야, 무서워요. 막 깃발에다가 뭐 그냥 엄청나게 해서 좀 나이 연식도 많이 되신 분들이 막 그냥 확 이렇게 하면서 <laughs> 여러분, 열심으로 따지면은 그 촛불 집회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정말 열심히 했어요. 어떤 자기가 생각한 가치를 위해서 한 것이지만 당시에 가룟 유다도 그런 축에 속한 사람이에요. 아주 열심히 사람이에요. 열심히 특심입니다. 그 열심이 망하게 했습니다. 그 열심. 열심을 낼수록 망치는 게 있어요. 제가 예를 드는 게 뭐냐면 성가대입니다. 성가대가 있는데 소리를 줄여서 내 목소리를 절제해서 내 파트가 전체가 고르게 나야 돼요. 그 다음에 소프라노, 알토, 테너, 베이스가 내 파트가 이것이 고루 균형이 잡혀져 가지고 코러스가 풀 하모니가 쫙 나와야 돼요. 제가 정신여고 그 중창단 거기에 고3짜리 학생이 거기 지휘자 모임에 초청받아서 간 적이 있어요. 근데 거기서도 얘기하는 풀 하모니, 지휘자가 손을 탁 하면은 떠들다가도 탁 집중을 하고, 그 다음에 풀 하모니를 내면은 제3의 음이 나온다는 소리도 그런 정보도 들을 수가 있었어요. 하모니가 풀로 쫙 망치는 사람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열심히 특심인 사람. 거기서 혼자만이 계속 소리를 빽빽 질러대면 다 망치는 거예요. 내 열심이 성가대를 망치는 것처럼 내가 생각한 잣대 열심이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들의 모임을 때로는 허물어뜨리거나 망칠 수도 있습니다.
사람의 열심이, 내 행위적 열심이 성경 말씀을 앞서갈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믿음이 뭐냐? 믿음은 첫 번째가 내가 죽을 죄인인 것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내가 죄인 된 건 아는 거예요. 내가 1만 달란트를 빚진 자였다가 1만 달란트를 탕감받은 자인 것을 내가 깨닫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내가 빚진 자였다.
아멘.
다른 사람을 용서하지 못할 일이 없어요. 내가 먼저 1만 달란트를 탕감받아. 그래서 믿음은 내가 죄인인 것을 알고 내 힘으로 되는 문제가 아닌 것을 알고 하나님께 절대적으로 전적으로 의존되어 있는 그런 사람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경에서 예수님께 믿음 있는 자로 칭찬받은 사람들을 보게 되면 그들이 율법사, 바리새인들, 서기관들이 아니라 오히려 죄인에 속한 자들이었습니다. 저들은 혈루병을 앓던 여인, 소경된 자, 가난한 자, 죄인된 자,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예수님의 옷자락을 잡거나 주님께 간구해서 믿음을 인정받고 병고침을 받았습니다. 제가 여기 질문하겠습니다. 저들이 병고침 받았을 때 자기 열심으로 받았겠습니까? 정답은 그렇지 않답니다. 내 열심이 아니라 전적인 주님에 대한 의존. 주님이, 우리 주님 도와주세요. 주님이 도와주시지 않으면 나는 살아갈 수가 없어요. 주님이 내 손 잡아주시지 아니하시면 나는 일어설 수가 없어요. 주님께 전적으로 의존된 사람, 그런 인생을 우리 주님이 일으켜 세워주시고 내 믿음이 너를 구하였도다 이렇게 말씀을 주시고 있지 않습니까? 진정한 믿음의 주라고 할 때는 첫 번째가 주님으로부터 지배를 받는 것을 내가 결단해서 고백할 줄 알아야 되고, 두 번째는 이렇게 내 육신의 율법적인 열심을 뛰어넘는 믿음이어야 돼요. 하나님으로부터 출발된 믿음, 말씀이 명하시는 대로 따라가는 믿음. 내 생각은 이런데 내 생각은 그렇지 않은 데가 아니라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말씀에 의지해서 밤새 수고해서 얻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해서 그물을 내린 베드로의 순종의 믿음처럼 내 육신의 열심을 뛰어넘는 예배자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모든 믿음의 전제 출발이 내 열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주시는 권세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로 시작하는, 그래서 이기는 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영광과 존귀와 찬송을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옵나이다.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 교회에서 시작을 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로 모든 것을 이끌어 주시었습니다. 이제 오늘 말씀을 통해 믿음의 주, 우리의 믿음의 주가 되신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이신지를 다시 한번 우리가 함께 나누고 확인했습니다. 이 믿음으로 주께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항상 우리들의 마음 심령을 다스려 주관해 주시고 지배하여 주시옵시고, 육신의 율법의 열심을 뛰어넘어 늘 주님으로부터, 말씀으로부터, 하나님의 사랑으로부터 시작할 수 있는 믿음의 일꾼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